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N
오늘 N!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이은솔입니다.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알게 된 건데 9월이 행사가 참 많은 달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독서의 달로도 알려져 있죠?
그럼요. 마음의 양식을 쌓는 그 계절이 오고 있어서 그런가 봐요.
아직은 좀 살짝 덥긴 하지만 은솔 씨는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이 있나요?
네. <laughs> 있죠.
뭔가요?
저는 시집을 요즘 읽고 있어요. 네.
진짜로요?
나태주 시집이나 기형도 시집. 네, 전 책 좋아해요. 진혁 씨는요?
아, 저는 삶에 치여서 책을 잘 많이 못 읽는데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책을 읽읍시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당시에 소개된 책은 다 읽어보고 했던 기억은 나요. 어렸을 때 오히려 책을 더 많이 읽은 것 같아요.
책을 읽읍시다. 들어보긴 했는데 그런 프로그램 있긴 했죠.
아, 이제 은솔 씨가 오고 나니까 이제 제가 라떼가 됐어요. <laughs> 아, 그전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네. 아, 네.
아, 네.
농담입니다. 알죠, 알죠. 아무튼 어린 시절 이 진혁 씨처럼 우리 영상실록 오늘 N을 보는 어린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 방송 열심히 보면서 역사 공부 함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과거 여행 떠나봐야겠죠.
네.
은솔 어린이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laughs>
1950년 6월 25일 북한은 치밀한 계획에 따라 선전포고 없이 기습 남침했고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서울은 함락당했고 한 달 만에 낙동강 지역을 제외한 한반도 전 지역을 빼앗겼는데요. 하지만 1950년 9월 15일 더글라스 맥아더의 지휘 아래 인천 상륙을 시도하며 맹공격을 가했습니다. UN군의 함포 공격에 인천 앞바다는 불바다가 됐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천 상륙작전은 작전계획 100B라고 불립니다.
네.
원래는. 이게 이제 작전명으로 암호화를 해서 크로마이트가 된 건데요. 크로마이트는 그 보안 유지에 특히 신경을 쓰고자 작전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단어들 중에서 고른 겁니다. 그 크롬 광석에서 따서 지은 이름이라고 하네요.
아, 광석에서 따와서 보안 때문에 또 상관도 없는 거로 이름 짓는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네. 네. 당시 우리 해병 4개 대대, 미국 제7보병사단, 제1해병사단은 전격 공격을 감행, 인천을 되찾고 김포 비행장과 수원을 확보했는데요. 이후 인천을 완전히 수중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동안 비행기와 순양함, 구축함은 여러 곳의 적진지를 포격했는데요. 19일에는 한강 건너 공격을 개시했고 20일 주력 부대가 한강을 건넜습니다. 26일 정오에는 중앙청에 한국 해병대가 태극기를 게양함으로써 작전을 끝냈습니다.
당시 이 작전 때문에 인천시회가 폐허로 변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 작전으로 시내가 폐허로 변한 것은 물론 222명이 전사하는 등 아주 값비싼 대가를 치른 엄청난 작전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엔 1963년으로 가보겠습니다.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라면. 라면은 때로는 밥 대신 때로는 간식으로 우리 일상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호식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1963년 9월 15일 S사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 출시됐습니다.
아, 먹고 싶다. <laughs> 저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빨리 먹고 싶어요.
아, 전 진짜 라면을 볼 때마다 가끔씩 참 감사하다.
아, 네.
이렇게 값싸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삼시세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저 라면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독창적으로 라면을 그럼 만들어낸 거예요?
그것은 아니에요.
어?
네.
아, 아쉽다.
일단 우리나라에서 라면을 만든 건 맞아요.
아,
그런데 이 기술을 처음 제공한 곳은 따로 있습니다.
어디예요?
바로 일본의 한 식품회사가 S사의 라멘 기술을 제공한 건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라면이 처음으로 탄생하게 된 거죠.
오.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은 100g에 10원이란 가격으로 책정됐는데요. 하지만 라면의 낯선 모양과 닭고기 라면의 느끼한 맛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춧가루, 마늘 등을 첨가한 라면 스프를 개발했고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후 성장해온 우리의 라면은 지금은 세계의 입맛을 사로잡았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아, 진짜 라면 너무 좋아요.
네.
아, 끝나고 라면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그럼 이번엔 1894년으로 가보겠습니다. 감독은 평생 동안 단 한 편의 영화만 만든다. 그는 그걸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반복할 뿐이다. 이 말은 20세기에 활약한 프랑스 영화의 거장 장 르누아르 영화감독이 한 말인데요. 1894년 9월 15일 영화감독 장 르누아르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그림과 문학에 타고난 재능이 있었는데요. 이후 1924년 영화 물의 딸을 통해 감독으로 데뷔했고 혁신적인 작품들을 내놓으며 활발하게 활동했습니다.
르누아르 감독님은 감독뿐 아니라 배우로도 활동하셨다고 들었어요.
오, 맞아요. 그는 영화 감독과 배우, 프로듀서, 저자로 활동했는데요.
오.
무성 영화 시대부터 1960년대 말에 이르기까지 40여 편 이상의 영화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와, 장 르누아르 감독은 또 미술계에도 큰 보탬이 됐다고 알려져 있는데 미술도 직접 하신 걸까요?
음, 그건 아니에요.
아,
그의 아버지가 피에르 오귀스트라는 화가였는데요. 아버지에 대한 저술과 증언을 많이 남겨서 향후에 프랑스 미술계의 큰 보탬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장 르누아르는 영화 위대한 환상, 게임의 규칙, 황금마차, 풀밭 위의 오찬, 해변의 여인 등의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1937년 베니스 국제영화제 최우수 예술공헌상, 1945년 NBR 어워드 최우수 감독상 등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기도 했는데요. 이후 그는 1979년 2월 12일 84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9월 15일에 또 다른 역사를 살펴보면요. 1954년에는 첫 여성 유엔 총회 의장이 선출됐습니다.
오, 첫 여성 유엔 총회 의장 어떤 분이셨나요?
네, 1947년부터 3년간 소련 대사를 지낸 인도의 펜딧 여사였는데요.
음,
펜딧 여사는 인사말에서 의장직을 수행하면서 공정하게 사무를 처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말 멋진 분이시네요.
또 1969년에는 한국주택은행에서 주택복권 발매가 시작됐습니다.
오, 아, 이때 첫 주택 복권이 탄생한 거네요. 첫 발행되고 또 첫 1등한 사람은 아, 기분이 어땠을까 부러워지네요.
아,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네, 우리도 매주 복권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주택복권은 무주택 군경 유가족, 국가유공자 파월 장병의 주택 마련을 목적으로 발행됐다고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2000년에는 제27회 시드니 올림픽 개막식에서 사상 처음으로 남북한 선수단이 공동 입장하기도 했습니다.
아, 공동 입장하면서 정말 기분이 벅찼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남북한이 동시 입장할 때 11만 관중이 뜨거운 박수 갈채를 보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